안녕하십니까. 다음 카페 사주 자유통변 카페지기 팔자를 벗삼아입니다. 사주 자유통변은 역학의 대중화를 염원하는 역학 공부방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좀 쉬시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회원이 저 딱 하나입니다. <laughs> 어찌되었든 엊그저께 새로 시작을 했고, 단 한 분이라도 이렇게 역학에 관심 있는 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앞으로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사이트 카페를 좀 이렇게 좋은 내용으로 한번 채워가 보겠습니다. 나름 저도 이제 생활하는 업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 카페에 매달려 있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이제 역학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생각해 왔던 것들, 그리고 좋은 이론들, 좀 편하게 공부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먼저 공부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좀 정리하는 느낌으로 카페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용을 채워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보다 앞서 공부하신 이렇게 혹시 재야의 고수분들이 계시면 좀 같이 참가해서 뒤에 순수하게 이렇게 역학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역학이라는 게 참 이렇게 좀 묘합니다. 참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내세우기에 좀 뭐한 엄지의 학문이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양지로 올라와서 누구나 마치 우리가 집에 한 권씩 있는 명음집처럼 항상 이렇게 가까이 두고 자기 개인의 그런 인생의 나침반, 진로 이런 것에 지침으로 참조로 삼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학이 좀 쉽게 일반인들이 저도 처음에 그랬고 이렇게 접근하기 어려운 게 이렇게 말이 어렵습니다. 말이 보통 옛날 분들은 한자가 익숙하지만 그래도 좀 젊으신 분들은 한자가 그렇게 좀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천간지지, 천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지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딱 이 22자를 가지고 모든 이렇게 사주 분석을 하고 통변을 하거든요. 근데 그 통변이라든지 사주 분석의 그 책들의 내용을 보면은 뭐 신살, 십이신살, 공망, 뭐 형충, 파해, 뭐 다양한 이런 이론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간단하게 그냥 그 이론들은 뭐 덧셈, 뺄셈, 나누셈, 구구단 이런 하나의 툴이라고 딱 정리를 해버리고, 그러면은 내가 사주팔자를 분석하는 거는 그냥 수학 문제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누셈, 덜셈, 빼기, 뭐 나누기, 좀 뭐 머리 좋은 사람들은 뭐 인수분해, 그 다음에 미적분 뭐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면 좋잖아요. 문제가 빨리 풀 수 있으니까. 그런 개념으로 지금 내 수준에서는 덧셈밖에 안 되니까, 어느 천년에 뭐 미적분, 뭐 행렬 뭐 이런 거 배워가지고 문제를 풀겠나 이렇게 생각할 거 없이 뭐 더하기 빼기만 가지고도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문제는 풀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좀 편하게 이렇게 접근을 하자. 그리고 선생님들도 좀 말씀 이렇게 강의하시는 것들이 좀 어렵게 하시는데 좀 편하게 쉽게, 어쨌든 편하고 쉽게 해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 역학이 대중화되고 또 편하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뭐 퀄리티도 좀 그렇고 내용도 좀 그렇고 뭐 좀 다 부족합니다. 그래도 뭐 우리가 순수하게 역학의 대중화를 염원하는 공부방이니까 우리가 뭐 이런 뭐 기타 등등들이 아마추어지 우리가 뭐 통변까지 아마추어는 아닙니다. 예, 그거는 믿어주시고, 예, 하나하나 천천히 이렇게 역학의 대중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 했으면 좋겠습니다. 맨 먼저 우리가 보면은 그 천간지지라 해가지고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이게 천간이고, 지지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게 있는데, 이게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런 기호고 이런 표시고, 옛날에 뭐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또는 뭐 과거의 어느 시점에 좀 깨달으신 분이 이런 기호를 만들었고, 이게 쉽게 얘기하면 달력입니다. 달력. 우리가 뭐 1991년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2019년 3월, 뭐 오늘이 며칠이야? 3월 23일 오후 뭐 4시 20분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까? 이걸 그대로 뭐 기해년, 우리가 5번 달이 기해, 올해가 지금 이 시점이 만약 지금 누가 딱 태어난다 하면은 기해년 정묘월 기미일 임신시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이게 하나의 달력입니다. 달력. 이제 우리가 사주통변에 쓰는 달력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천간지지의 기호 이런 것들이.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통변을 할 때 뭐 자기가 태어난 그 시점에 간지책이, 천간지지죠. 천간지지책의 그 달력을 가지고 우리가 8글자, 사주팔자라고 그러죠. 그 8글자를 가지고 우리가 해석을 하고 통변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이 올해가 기해년, 정묘월, 기미일, 임신시 이런 것처럼 예를 들면은 2019년 3월 23일 오후 4시 20분 이런 식으로 그게 이제 간지로 8글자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천간기호, 지지기호 이 기호를 가지고 자기가 태어난 그 생일, 생년, 생월, 생시, 생일, 생시를 딱 가지고 8글자 나오잖아요. 그걸 가지고 통변을 합니다. 그래서 사주팔자는 양력, 음력, 간지력 중에서 간지력에서 나온 생년, 생월, 생일, 생시로 천간 8글자, 지지 8글자로 구성이 된다. 그러면 사주팔자는 우리가 뭐 보통은 우리가 뭐 양력, 음력 이렇게 쓰지만 또 간지력은 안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력, 음력을 넣으면은 간지력으로 바꿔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게 보통 뭐 만세력이라 부릅니다. 만세력. 그래서 우리가 만세력의 생년, 월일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우리가 뭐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이렇게 만세력이라 치면은 이렇게 무료로 만세력을 제공하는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플러스 만세력, 인터라이프 제공하는 만세력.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클릭을 해가 들어가면은 보니까 여기는 조금 뭐 플러스 만세력은 좀 복잡하게 돼 있던데 인터라이프 제공 만세력은 좀 심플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딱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딱 창이 뜨고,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어 1970년 5월 25일 낮 1시 5분이니까 13시 5분, 음력 양력, 남자 여자, 여기다 치놓고 만세력 딱 치면 이렇게 만세력으로 생년월일시가 딱 바뀝니다. 이렇게 간지체계로. 그러면은 이 사람의 사주팔자는 경술, 임오, 기묘, 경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게 자기 자신의 유일한 사주팔자 8글자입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다시 오면은 여기 내놔치고 하면은 이게 통변의 기초자료가 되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대운. 대운은 보통 보면은 남자는 양년의 순행, 음년의 역행, 여자는 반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경술, 경이라는 거는 양이거든요. 양. 그래서 만약에 양년의 남자면은 대운이, 예를 들어서 이 앞에 경이잖아요. 그럼 대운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순행입니다. 우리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그러면은 경 다음에 신이잖아요. 신, 임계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순행. 그 다음에 여자 같으면은 경에서 거꾸로 가겠죠. 기, 무, 정, 병, 얼, 갑 이런 식으로, 이게 역행입니다. 그래서 양년의 남자는 순행, 여자는 역행. 그리고 음년에는 반대가 되거든요. 음년에, 음년 같으면은 이게 양이고 이게 음이거든요. 그래서 음년에는 남자가 역행, 경, 기, 무, 정, 병, 얼, 갑. 여자는 순행, 신, 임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육십갑자라고 해가지고 갑자, 뭐 얼, 갑자, 그 다음에 얼묘, 병인, 이걸 짝을 다 지어놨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런 간지체계가 옛날부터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기해년이잖아요. 작년이 무술년. 쉽게 하면은 올해가 이 기하고 요 해하고 짝이 돼가지고 옛날부터 쭉 내려오는 겁니다. 이건 안 바뀝니다. 올해가 기해년, 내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년에는 경자년, 해 다음에는 처음으로 다시 오죠. 경자년. 작년 같은 경우에는 무술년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간지체계가 쭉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해, 그 다음에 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체계에 따라서 예를 들면은 뭐 인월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얼경, 좀 복잡한데 그거는 좀 뒤에 합시다. 이게 뭐 처음부터 많이 하려고 하면은 머리 터지고 또 흥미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오늘은 이런 식으로 사주팔자, 자기 사주팔자를 딱 대비본다. 찾을 수 있는다. 세운다. 자기 사주팔자를 만든다. 그래서 이 8글자, 그리고 여기 있는 대운까지 세우는 해마다 이렇게 뭐 우리가 있잖아요. 그죠? 작년이 무술, 기해, 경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짝이 돼서 넘어가죠. 신축, 임인 이렇게 쭉 흘러가고 있습니다. 60갑자니까 61년째 되면은 또 이렇게 바뀌겠죠. 그죠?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죠. 갑자부터. 그러니까 이게 10자하고 12자를 갖다가 매치를 하면은 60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니까 이게 60년이에요. 60년. 60년 지나고 나면 처음에 또 갑자로 되돌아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쭉 이런 식으로 해마다 바뀌고, 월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1월달 같으면은 인월, 2월은 묘월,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런 식으로 되고, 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런 간지체계에서 움직입니다. 시도 마찬가지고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사주팔자 간지를 만들고, 그래서 뭐 카페라든지 이런데 내 사주 좀 봐주세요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아까 그 우리가 여기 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Control Print Screen PC에서 하면 이렇게 화면만, 이 화면만 딱 잘라지거든요. 이 화면만 딱 잘라 가지고 그 게시판에다가 올리면서 내 사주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그 좀 풀이해 주시는 뭐 앞선 선배들 또는 쌤들이 이걸 보고 니는 팔자가 어떻다 하다, 올해는 어떻다 하다 이렇게 개략적으로 이렇게 풀이를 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목표는 뭐 이걸 스스로 자기 거를, 그러니까 남의 걸 봐주는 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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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문제고, 일단 최소한 내 팔자만이라도 이렇게 대충 이렇게 보고 내 흐름이 어떤 흐름이구나, 그래서 나는 이런 이런 쪽으로 살면은 좋겠다, 이런 이런 건 조심하면서 살면은 좋겠다 하는 거라도 개략적으로 파악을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파악하는데 제가 뭐 이렇게 지금까지 좀 공부했던 그런 노하우라든지 이런 것들 좀 편하게, 좀 말이 어렵고 글이 어려우니까 머리에 안 들어오고 아마 짜증나고 그렇거든요. 근데 좀 뭐 이렇게 말도 쉽게 하고, 그리고 뭐 좀 어려운 글들도 현대어에 맞게 좀 이렇게 순환을 해가지고 하면은 이게 뭐 생각보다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예. 그래서 뭐 재미를 떠나 가지고 그걸 가지고 자기가 너무 이렇게 과하게 지금 분에 넘치는 결정을 하고자 한다. 그러면 필패다. 필패. 필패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는 이런 결정을 좀 보류해야 되겠다. 아니면은 조금 차분하게 좀 줄여야 되겠다 하는 걸 자기 스스로 결정을 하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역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자기 팔자, 여덟 자 맞죠? 한 자, 두 자, 세 자, 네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연이거든요. 경술년. 경술년이 1970년입니다. 임오월이 1970년에 음력 5월입니다. 기묘일은 음력 5월 25일이 기묘일입니다. 그리고 13시 5분이 1970년 5월 25일 낮 1시 5분이 경오시였습니다. 이 8글자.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사주 공부의 스타트가 이거니까 이걸 먼저 뽑는 걸 해봤습니다. 일단은 사주팔자 자기가 뽑을 수 있으니까 이걸 하나하나 어떻게 해석을 할 거냐, 이거는 차후 하나하나씩 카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간 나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올릴 거니까 한 번씩 뒤다보면서 같이 공부합시다. 예. 사주자유통변은 역학의 대중화를 염원하는 공부방입니다. 사주자유통변 카페지기 팔자를 벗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